개인 파산을 준비하신다고 들었는데 개인 파산 선고가 난다고 해서 다니고 있는 직장을 무조건 그만둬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이 부분도 조금 오해가 있는 부분인데, 보통 회생은 직장을 다니지만은 파산은 직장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아주 고소득자라면은 개인 파산을 할 수 없겠지만 생계비 이하의 소득을 버는 그런 분들은 다니던 회사도 계속 다니실 수 있고 특별한 문제 없이 월급을 받아서 생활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다만 법에서는 이제 제한이 없지만 회사 내규에서 파산을 받으면 퇴사 처리를 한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파산 신청을 하실 때 우리 회사의 내규를 좀 한번 알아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재취업 역시 법에서 특별히 제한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개인 파산 선고가 난 이후에도 다른 곳에 재취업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신용카드는 개인 파산 절차 진행 중에는 사실 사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신용을 가지고 이제 미리 돈을 쓰는 것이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대부분의 개인 파산자가 신용카드사에 채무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렇다 보면은 개인 파산 선고가 나면 그 채권자인 신용카드사에 파산 선고 사실 다 통지가 됩니다. 그러면은 카드사에서 당연히 이제 면책이 결정이 날 때까지는 카드 사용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. 하지만 월급도 수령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. 월급이랑 연결된 통장이 정지되어 있지만 않으면 체크카드 같은 것의 이용도 가능합니다. 일단 파산 선고가 나면 파산 선고 딱 당시의 재산이 파산 재단을 이루게 되는데요. 그 파산 재단은 채무자가 건드리면 안 됩니다. 하지만 파산 선고가 난 이후에도 계속 일을 하면 월급을 받지 않습니까? 그 월급은 파산 재단이 아니고 채무자의 자유재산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생계비 이하의 급여를 계속 받는 근로자라면 파산 선고 난 이후에 받는 급여는 모두 다 자기가 생활비로 정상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
또 특별한 또 있나요?
유의할 점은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. 첫 번째는 우선 개인 파산 신청을 준비하실 때 내가 자격이 되는지를 먼저 꼼꼼하게 확인해 보셔야 돼요. 이게 생각보다 또 파산 신청이 또 기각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힘들어서 파산 신청하는데 또 돈 낭비, 시간 낭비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파산 선고 자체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실제로는 파산 선고를 받고 면책의 과정으로 가는 과정이 중요해요. 면책 결정을 받아야지 파산의 의미가 있는 거지, 면책이 안 되면 아무 의미가 없는 파산 선고가 되거든요. 면책 불허가 사유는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564조에 기재되어 있습니다.
그 부분을 파산 준비를 하실 때 먼저 검토를 하셔서 내가 혹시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 건 아닌지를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. 이 과정에는 좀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게 필요한데요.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그 면책 불허가 사유 중에 허위의 채권자 목록 등 허위의 신청 서류를 법원에 제출하는 경우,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빈번하게 일어납니다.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이 채권자는 내가 따로 갚을 거기 때문에 빼겠다라던가 그런 생각을 종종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그게 나중에 발각되는 경우에는 채권자를 고의로 누락했다는 이유로 그 자체만으로도 다른 게 문제가 없어도 면책이 불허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태까지 고생한 게 다 헛수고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파산 신청서를 내실 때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
면책이 되면 모든 내가 갖고 있는 채무나 뭐 이런 것들은 다 탕감이 되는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이제 개인회생은 변제 기간 동안 성실하게 다 갚고 나면은 갚은 것까지는 이제 빚을 갚은 거고 그 나머지가 탕감되는 거라면, 개인 파산은 면책 결정 나는 순간에 가지고 있던 빚이 전부 다 탕감되는 겁니다. 그래서 사실 좀 더 기간도 회생보다 짧고 어찌 생각하면은 채권자에게는 굉장히 마음 아프지만 채무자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제도입니다. 그래서 잘 활용하시면은 또 새 출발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